안녕하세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이 강원도 강릉 앞바다에서 영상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스텔란티스 코리아에서 소규모로 이 푸조의 전기차 e 이공공팔 그리고 e 이공팔 두 차종의 시승 행사를 개최해서 제가 이때다 해가지고 바로 참가하게 됐는데요. 서울 강남 파이낸스 센터를 출발해서 이곳 강원도 강릉 앞바다까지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면서 이 푸조 이 이공공팔의 전비와 그리고 전반적인 주행 느낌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해봤는데요. 과연 이 푸조의 전기차 이 이공공팔 소형 에스유브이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줬고 또 전비 결과는 어땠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묶어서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조 e 이공공팔 전비 테스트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푸조 e 이공공팔 전기차 콤팩트 SUV 차를 타고 지금 강남 파이낸스 센터를 출발해서 홍천 휴게소 양양 방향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는데 삼백육 킬로미터로 변했습니다. 한 이백칠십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백 퍼센트 상태에서 일단 삼백십이라는 거는 더 나온다는 얘기죠. 지금 타고 있는 이 푸조 이 이공공팔 아이콕핏이라고 하는 이 실내 디자인이 적용됐는데 전기차에 걸맞는 미래적인 느낌이 물씬 납니다. 이 특히 계기판 같은 경우가 쓰리디 형태로 지금 구현이 돼서 입체적으로 뜨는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이게 D컷이라고 할 수는 없고 위아래가 이렇게 잘린 느낌인데 윗부분이 잘려서 뭔가 계기판이 좀 더 잘 보이게 그렇게 만든 것 같고, 전면 디자인은 정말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아주 강렬한 스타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그릴은 입체적으로 보이는 연출이 가미됐고 이 사자의 송곳니가 생각나는 주간주행 등이 이 푸조 브랜드 개성을 잘 살리고 있죠. 측면은 뒤로 갈수록 점점 사선으로 올라가는 이 캐릭터 라인이 아주 역동적이고요. 후면은 이 푸조의 시그니처 라이팅을 적용한 rear combination tail lamp가 아주 강렬한 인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유럽 스타일이 돋보이는 세련된 디자인이 후면에도 그대로 적용돼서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번 시승차 바디 컬러는 버티고 블루 색상이 적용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젊은 세대들한테 어울릴 만한 그런 느낌이 다분히 풍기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이제 아시는 것처럼 밟는 즉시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합니다. 어, 출력이 백삼십육 마력 정도, 토크가 이십육, 이십칠 토크 정도가 나올 겁니다. 전기차 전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있다면 그 공조장치가 또 있을 텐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회생제동을 켜지도 않았고 에어컨도 십구 점 오 도로 맞춰놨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전비 테스트를 하면서 그냥 일상적인 스타일로 주행을 할 생각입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고요. 남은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칠십팔 킬로미터가 떠 있습니다.
예, 푸조는 예전에 그 디젤 엔진 차를 한참 판매할 때부터 그랬지만 그 발표된 연비 수치보다 실제로 타보면은 연비가 더 잘 나왔던 걸로 유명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전기차로 powertrain이 바뀐 뒤에도 발표된 전비보다 실제가 조금 더 잘 나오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제 남은 거리 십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온 것 같은데요. 트립 컴퓨터에도 딱 그대로 찍혀 있네요. 팔십이 킬로미터 달려왔고 지금 남은 주행 가는 거리는 어? 아까 저희 출발할 때 삼백십이 킬로미터에서 출발했거든요. 남은 주행 가는 거리 백오십사 킬로미터. 눈에 띄게 확 줄어들었습니다. 사실 오늘 저희가 이런 전비 테스트를 하는데 여러 가지 이런 차에게 조금 불리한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저희가 잔뜩 가지고 있기는 해요. 장정의 남성이 세 명이 타고 있고 에어컨을 지금 십구 도로 유지를 하고 주행 모드도 지금 일반 모드. 과연 이런 조건 속에서 이 차가 어떻게 버티는지를 보는 게 오늘 저희의 어떻게 보면 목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강남 파이낸스 센터를 출발해서 여기 홍천 휴게소 양양 방향까지 출발할 때 주행 가는 거리가 삼백십이 킬로미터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서 백삼십 킬로미터를 더 달릴 수 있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한 사십 분 정도 충전을 진행했는데 잔여 주행 가는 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에서 지금 이백칠십이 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 거의 전체 백 퍼센트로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채워진 것 같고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부분이 충전이 이루어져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편리해 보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강남에서 여기 홍천 휴게소까지 오면서 전체 거리를 봤을 때 대부분이 이 고속도로 비중이 더 큽니다. 전기차의 전비는 사실 고속도로에서는 오히려 더 불리하고, 어, 일반 시내 구간, 어, 도심 구간에서 주행할 때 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회생제동을 할 틈이 고속도로에서는 좀 없기도 하고, 지금 저희가 달려온 이 코스는 고속도로가 거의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전비에는 확실히 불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트립 컴퓨터에 찍혀 있는 전비가 지금 오 점 일 킬로미터 정도로 찍혀 있는데, 사실 전기차의 전비에서 오 점 일 킬로미터 정도면 나쁘다고 할 만한 수준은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이 차에 지금 내장된 배터리가 오십 킬로와트시짜리 배터리인데, 그럼 결국 전비가 오 킬로미터 나왔다는 거는 이 차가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달릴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경부 인증 주행 가능 거리보다는 오히려 더 선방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푸조를 직접 타고 계신 분들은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이 코너링이라든지 주행 질감이나 특성도 굉장히 재미있고 또 개성이 많은 차입니다. 지금 아까 홍천 휴게소 출발지로부터 지금 딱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습니다. 남은 주행 가는 거리는 백삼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이 푸조가 사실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꽤 됐습니다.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인지도가 아직까지 그렇게 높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도 사실 저를 만나면서 이 푸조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된 케이스고, 또 심지어 저희 와이프 친구는 제 차를 처음 보고 어, 이거 재규어예요? 라는 <laughs> 말을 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어서 그냥 재규어는 아니고 그냥 같은 고양이과라고만 <laughs> 대답했는데, 또 푸조의 인지도가 생각보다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거의 잘 모르시는 것 같고, 그냥 차를 좀 좋아하시는 남자분들은 뭐 많이 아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푸조가 또 갈 길이 멀다고 하긴 뭐하지만 조금 더 노력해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 길 잘못 든 모양인데? 제가 지금 시승을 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를 신경 쓰면서 지금 운전을 하다 보니까 중간에 경로를 한번 놓쳤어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주행거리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목적지 강릉에 있는 어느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총 거리는 이백십칠 킬로미터 정도로 계획을 했었는데 제가 중간에 여러 가지를 신경 쓰다 보니 길을 잘못 들어서 지금 본의 아니게 지금 총 주행 거리가 이백오십팔 킬로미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남은 잔여 주행 가능 거리는 육십 킬로미터 남아 있고요. 가장 중요한 전비는 오 점 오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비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이 푸조 이 이공공팔의 전비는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로 책정이 됐고요. 이 차에 내장된 배터리 용량이 오십 킬로와트시니까 어, 요즘 전기요금이 한 킬로와트당 한 삼백오십 원 정도 할 텐데 배터리를 가득 충전한다고 했을 때 한 만 육천 원 정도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치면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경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 오늘 시승한 푸조 이 이공공팔 굉장히 무거운 조건, 뭐 공조장치를 계속해서 켜고 주행 모드 가운데서 뭐 회생제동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또 무거운 사람들이 잔뜩 탔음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주행 성능을 보여줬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